안녕하세요. 보통은 뭐 절대 만날 일 없는 경쟁자로만 생각했던 두 거대 기업이죠. 바로 애플과 인텔이 손을 잡을 수도 있다는 아주 흥미로운 소식으로 오늘 이야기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애플은 자체 칩 설계 능력, 그리고 TSMC와의 끈끈한 파트너십으로 탈인텔에 완벽하게 성공했던 대표적인 기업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소식이 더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거죠. 이게 단순히 협력할 수도 있다, 뭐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요.
아, 그런가요?
네, 애플이 인텔의 최첨단 제조 공정을 M 시리즈 칩, 심지어는 미래의 아이폰에까지 도입하는 걸 아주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건 뭐 반도체 업계가 발칵 뒤집힐 만한 소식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이 거인들의 정말 예상 밖의 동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애플이 비밀리에 개발 중인 AI 서버 칩 발트라의 정체는 무엇인지, 또 어쩌다 인텔이 다시 애플의 레이더망에 들어오게 됐는지, 그리고 이 움직임이 TSMC가 꽉 잡고 있는 반도체 산업 전체에 어떤 거대한 파장을 몰고 올지, 그 이면의 기술적, 전략적 맥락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이 모든 이야기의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애플의 자체 AI 서버 칩 프로젝트부터 시작해 볼까요? 코드명이 발트라라고 하던데요. 이건 애플의 오랜 전략인 수직 계열화, 그거의 연장선으로 보면 되겠죠?
정확히 보셨어요. 애플은 뭐 아이폰의 A 시리즈, 맥의 M 시리즈 칩을 직접 설계하면서 핵심 부품을 내재화하는 전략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뒀잖아요.
그랬죠.
이제 그 성공 공식을 AI 서버 칩 분야로까지 확장하려는 거예요. 이 발트라 칩은 칩 설계 전문 기업인 브로드컴과 함께 개발하고 있고요. 아마 2027년이나 2028년쯤 시장에 나올 것으로 예상돼요.
생산은요, 역시 TSMC인가요?
네, 초기 생산은 TSMC의 3나노 N3E 공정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 발트라 칩의 용도가 좀 독특하다고 들었어요. 보통 AI 칩이라고 하면 엔비디아 GPU처럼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학습시켜서 똑똑한 AI 모델을 만드는 소위 훈련, 트레이닝용 칩을 떠올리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발트라는 그게 아니라고요?
바로 그 지점이 애플의 AI의 전략을 엿볼 수 있는 핵심 포인트예요. 이 칩은 AI 모델을 훈련시키는 게 아니라 이미 훈련이 끝난 모델을 실제 서비스에서 실행하는, 즉 추론에 모든 역량을 집중한 칩입니다.
훈련과 추론, 말이 좀 어려운데요. 청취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좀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AI에게 아주 방대한 책을 읽히고 시험을 보게 하면서 지식을 가르치는 과정, 이게 훈련이라면요.
네.
추론은 그렇게 공부를 마친 AI가 사용자의 질문에 답을 하거나 뭐 이메일 초안을 작성해주는 것처럼 배운 지식을 활용해서 특정 임무를 수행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애플은 전자가 아니라 후자에 집중하겠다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AI를 가르치는 선생님을 만드는 게 아니라 잘 배운 AI를 우리 같은 사용자들이 쓸 때 막힘없이 아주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도록 만드는 전용 칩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근데 왜 애플은 굳이 훈련이 아니라 추론에 집중하는 걸까요?
그게 훨씬 더 애플다운 그리고 아주 실용적인 접근 방식이기 때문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AI 훈련 시장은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뭐 구글이나 오픈AI 같은 기업들이 수십억, 수백억 달러를 쏟아 부으면서 경쟁하는 그야말로 쩐의 전쟁터거든요. 애플은 그 싸움에 직접 뛰어드는 대신 이미 구글과 거액의 계약을 맺었죠.
맞아요. 맞춤형 제미나이 모델을 애플 인텔리전스에 쓰기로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애플 입장에서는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드는 모델 훈련은 잘하는 파트너에게 맡기고 자신들은 수억 명의 아이폰, 맥북 사용자들이 AI 기능을 쓸 때 느끼는 그 체감 속도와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는 데 집중하는 게 훨씬 현명한 전략인 셈이죠.
시리야, 이 사진 좀 편집해줘 라고 했을 때 1초 만에 결과가 나오는 것. 바로 그걸 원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다면 기술적으로도 훈련용 칩과는 설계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겠네요.
당연하죠. 추론 칩 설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지연 시간, 즉 latency랑 처리량, throughput.
얼마나 빠르고 얼마나 많이 처리하느냐.
네, 사용자의 명령에 얼마나 빨리 반응하는지, 그리고 동시에 얼마나 많은 요청을 처리할 수 있는지가 관건이죠.
그래서 보통 훈련용 칩처럼 아주 높은 정밀도 계산보다는 속도와 효율을 위해서 INT8 같은 저정밀도 연산을 빠르게 처리하도록 아키텍처를 설계하는 경향이 있어요. 애플과 브로드컴이 바로 이 부분에 최적화된 발트라 칩을 만들고 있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추론용 칩을 만드는 파트너로 당연히 TSMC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아주 의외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네.
바로 인텔이에요.
네, 모두가 깜짝 놀란 지점이죠. 애플이 TSMC와의 그 수십 년간의 파트너십을 넘어 인텔의 차세대 공정인 18-P를 아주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어요.
진지하게요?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이 샘플을 받아서 테스트해봤는데 초기 결과가 아주 긍정적이었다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PDK라는 건 칩 설계 회사들이 파운드리 회사의 특정 공정에 딱 맞게 설계도를 그릴 수 있도록 제공되는 일종의 설계 가이드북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면 되죠.
맞아요. PDK가 있어야 칩 설계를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이걸 받았다는 건 협력이 상당히 구체적인 단계까지 진행됐다는 의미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인텔 칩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제품 목록이에요.
2027년에 나올 맥북이나 아이패드에 저사양 M 시리즈 칩은 그렇다 쳐도 2028년 아이폰 21 일반 모델에까지 인텔 칩이 탑재될 수 있다고요?
네.
잠깐만요. 그럼 정말로 언젠가 아이폰 광고에서 그 유명한 인텔 인사이드 jingle을 다시 듣게 될 수도 있다는 건가요? 상상이 잘 안 가는데요.
하하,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그림이죠. 하지만 그만큼 애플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에는 몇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기술적인 이유, 그리고 전략적인 이유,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죠.
좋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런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하필 인텔이라니요. 지난 몇 년간 인텔은 10나노, 7나노 공정 개발에서 계속 약속을 못 지키면서 시장의 신뢰를 완전히 잃었잖아요.
그랬었죠.
거의 양치기 소년 취급까지 받았는데 그런 인텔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고객인 애플이 정말 파트너로 고려한다고요? 리스크가 너무 크지 않나요?
아주 날카롭고 정확한 지적이에요. 그게 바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모두가 가졌던 생각이죠. 하지만 지금의 인텔은 달라졌다고 스스로 증명하고 있어요.
어떻게 말이죠?
특히 팻 겔싱어 CEO가 온 이후로 5년간 4개 공정이라는 로드맵을 세우고 정말 무섭게 따라잡고 있거든요. 그리고 애플의 마음을 흔든 결정적인 기술이 바로 18AP 공정에 포함된 Foveros Direct 3D, Foveros Direct 3D라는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이에요.
Foveros Direct 3D요. 이름부터 어려운데 이게 어떤 기술이길래 애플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요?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볼게요. 기존에는 여러 개의 칩을 하나의 기판 위에 옆으로 넓게 배치하는 방식이었어요.
네.
그런데 Foveros는 마치 레고 블럭을 쌓듯이 여러 개의 작은 칩, 그러니까 chiplet을 수직으로 착착 쌓아 올리는 기술입니다.
아, 2차원 평면이 아니라 3차원 빌딩처럼 쌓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칩들을 위로 쌓아 올리면 장점이 뭘까요? 칩과 칩 사이를 오가는 신호의 이동 거리가 극단적으로 짧아지겠죠.
네, 그러겠네요.
거리가 짧아지면 당연히 데이터 전송 속도는 빨라지고 전력 소모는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M 시리즈 칩처럼 CPU, GPU, neural engine 같은 다양한 기능 블록을 하나의 칩에 넣어야 하는 애플 입장에서는 이 기술이 너무나 매력적인 거죠.
성능은 높이면서 배터리는 오래가게 만들 수 있는 핵심 기술이다.
맞습니다.
기술적인 매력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럼 이제 애플의 전략적인 계산을 좀 살펴봐야겠네요. 왜 굳이 그 수십 년간 환상의 호흡을 자랑해온 TSMC를 두고 새로운 파트너, 그것도 미국에 있는 인텔을 찾으려 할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공급망 다각화겠죠.
정답이네요.
현재 애플은 최첨단 칩 생산의 거의 100%를 대만에 있는 TSMC에 의존하고 있어요.
이건 사업적으로 엄청난 리스크입니다. 만약 대만의 지정학적 문제가 생기거나 뭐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전 세계 아이폰, 맥북 생산이 그냥 멈출 수도 있다는 뜻이거든요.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뭐 딱 그 말이군요.
그렇죠. 특정 공급사에 대한 과도한 의존은 가격 협상력을 떨어뜨리고 공급 안정성을 해치는 가장 큰 요인이에요. 그래서 애플은 어떻게든 공급망을 다변화해야만 하는 절박한 상황인 거죠. 여기에 Made in USA, 즉 미국 내에서 칩을 생산한다는 상징성도 무시할 수 없어요. 최근 미국 정부가 자국 내 반도체 생산을 장려하려고 막대한 보조금을 주고 있잖아요. 이런 정치적인 흐름에 발을 맞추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고요.
반대로 인텔 입장에서 보면 이건 정말 인생 역전의 기회, 그야말로 대박이겠는데요.
대박이라는 표현도 부족하죠. 만약 인텔이 애플을 파운드리 고객으로 잡는 데 성공한다면 이건 단순히 매출이 늘어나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이상인가요?
네, 지난 몇 년간 TSMC와 삼성에 밀려서 구겨졌던 세계 최고 기술 기업이라는 자존심을 되찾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거예요. 그리고 종합반도체 기업에서 파운드리 중심으로 사업 모델을 바꾸려는 팻 겔싱어의 그 거대한 비전이 성공했다는 걸 시장에 확실히 증명하는 결정적인 한 방이 되는 거죠.
물론 아직 100% 확정된 건 아니죠. 말씀하신 로드맵이 또다시 늦춰질 수도 있는 거고요.
맞아요. 최종 결정은 2026 1분기에 나올 후속 PDK 샘플링 결과를 보고 내려질 겁니다. 칩 개발이라는 게 워낙 변수가 많아서 초기 샘플이 좋았다고 해서 최종 양산까지 순탄할 거라는 보장은 없어요. 자, 하지만 현재 인텔 내부적으로 18회 공정의 수율이 2025년 말까지 70%에 도달할 거라는 꽤 자신감 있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과거와는 분위기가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이 하나로 좀 맞춰지는 느낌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애플의 AI 칩 발트라와 인텔의 관계가 다시 등장하는데요.
네.
발트라 칩 자체의 생산, 그러니까 전공정은 TSMC에서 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 이후 단계인 후공정, 즉 패키징은 인텔이 맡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이야기인가요?
네, 바로 이 지점이 현재 반도체 산업의 가장 뜨거운 이슈와 인텔의 큰 그림을 동시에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지금 AI 칩 시장의 가장 큰 골칫거리가 뭔지 아세요?
뭔가요?
바로 TSMC의 첨단 패키징 기술인 CoWoS, CoWoS의 공급이 수요를 도저히 따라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 그 이야기 들어봤어요. 엔비디아의 H100 같은 AI 칩을 만들려면 이 CoWoS 기술이 필수적인데 TSMC의 생산량이 턱없이 부족해서 엔비디아조차도 물량을 더 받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는 상황이라고요.
정확해요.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AMD, 구글, 아마존, AI 칩을 만드는 모든 기업들이 이 TSMC의 CoWoS 생산 라인을 차지하려고 줄을 서 있는 상황이에요. 심각한 병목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CoWoS가 도대체 어떤 기술이길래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은 건가요?
CoWoS나 인텔이 가진 EMIB 같은 기술을 첨단 패키징 또는 2.5D 패키징이라고 불러요. CPU, GPU 같은 로직 칩과 고대역폭 메모리, HBM처럼 각기 다른 기능을 하는 여러 칩들을요.
네.
그냥 기판 위에 올리는 게 아니라 interposer라는 아주 얇고 미세한 회로가 그려진 실리콘 판 위에 올려서 하나의 칩처럼 묶어주는 기술이에요.
아,
이렇게 하면 칩들 사이에 데이터를 주고받는 도로가 훨씬 넓고 짧아져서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비약적으로 빨라져요. AI 칩처럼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경우에는 이 기술이 있고 없고에 따라 성능 차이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TSMC의 CoWoS 생산 능력의 한계에 부딪히면서 애플 같은 고객들이 대안을 찾기 시작했고 바로 그 틈을 인텔이 파고들었다. 이 얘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인텔의 정말 영리한 전략이에요. 당장 최첨단 칩 제조에서 TSMC를 완전히 이기기 어렵다면 병목 현상이 가장 심한 패키징 분야를 먼저 공략해서 시장에 진입하겠다는 거죠.
애플의 발트라 칩을 TSMC가 만들더라도 그걸 HBM과 묶어서 최종 제품으로 포장하는 건 인텔이 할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와, 듣고 보니 정말 절묘한 전략이네요. 칩 제조 정체를 따내지 못하더라도 패키징 서비스만으로도 애플이라는 핵심 고객의 공급망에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일단 그렇게 한번 발을 들여놓으면 그 다음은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돼요. 인텔의 궁극적인 목표는 단순히 칩을 대신 생산해주는 파운드리 회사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뭔가요?
브로드컴이나 마블 같은 맞춤형 반도체 ASIC 설계 기업의 역량에 자신들이 가진 세계 최고 수준의 파운드리와 패키징 서비스를 결합한 원스톱 솔루션 제공 기업이 되려는 겁니다.
원스톱 솔루션이요? 설계부터 생산, 포장까지 다 해준다는 건가요?
네, 요즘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테크 기업들은 더 이상 엔비디아의 범용 GPU를 사다 쓰는 것에 만족하지 않아요. 자신들의 데이터 센터나 AI 서비스, 즉 workload에 완벽하게 최적화된 세상에 하나뿐인 맞춤형 칩을 원하거든요.
아,
인텔은 바로 이 시장을 노리는 거예요. 당신들이 원하는 칩, 우리가 설계부터 도와주고 우리 공장에서 직접 만들고 최첨단 기술로 포장까지 해서 완제품으로 드릴게요. 라고 말하는 거죠.
고객사 입장에서는 정말 매력적인 제안이겠네요. 여러 회사를 상대할 필요 없이 한 곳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애플과의 파운드리 및 패키징 협력은 바로 인텔의 이 새로운 전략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이고 강력한 증거가 되는 셈이죠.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고객인 애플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다른 잠재 고객들에게는 최고의 보증수표가 되겠네요.
그렇죠.
정말 흥미로운 구도네요. 그럼 오늘 나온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애플은 AI 시장의 판도를 바꾸기 위해 거대 모델 훈련이 아닌 실제 사용자 경험에 직결되는 추론에 특화된 자체 AI 서버 칩 발트라를 개발하고 있다.
네, 거대 모델 개발 경쟁에 직접 뛰어들기보다 가장 잘할 수 있는 사용자 경험에 집중하겠다는 아주 실용적인 접근법이죠.
둘째, 애플은 공급망 다각화라는 전략적 필요와 포베로스 같은 인텔의 차세대 기술력의 매력을 느껴 오랜 파트너인 TSMC를 넘어 인텔을 미래의 맥북, 아이패드, 심지어 아이폰의 칩 생산 파트너로까지 고려하는 중대한 변화를 모색하고 있고요.
기술적인 매력과 함께 특정 기업과 지역에 대한 과도한 의존도를 줄여야 한다는 그 절박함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이 모든 움직임의 배경에는 TSMC의 첨단 패키징 공급 부족이라는 산업 전체의 병목 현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텔은 바로 이 패키징을 교두보 삼아 애플의 공급망에 진입하고 이걸 발판 삼아 설계부터 제조, 패키징까지 모두 아우르는 원스톱 샵이 되겠다는 거대한 비전을 현실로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움직임은 단순히 두 기업 간의 협력을 넘어 지난 10여 년간 TSMC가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던 최첨단 반도체 시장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는 신호탄이에요. 인텔이라는 강력한 경쟁자가 본격적으로 부활하면서 앞으로 파운드리 시장은 훨씬 더 역동적인 경쟁 구도로 재편될 겁니다. 과거에는 명확했던 경쟁사와 파트너 그리고 고객 사이의 경계가 완전히 허물어지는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는 셈입니다.